와. 피 얼마 안 남았어.
기대 중이야.
어, 깼어!
익스팅션에서 봐요.
난 익스텐션에서 봐. 난 락드레이크 구해가지고 익스텐션 넘어갈게.
알겠습니다. 이거 뭐 타고 있어?
물 타고 있어. 나 그냥 맨몸인데. 어, 여기야, 맞아.
그럼 저 누가 타고 있는 거야? 사람 같은 애가 공 같은 거 타고 있어.
공?
어. 그래, 나 여보가 벌써 때려가지고 잡은 줄 알았어. 말이 안 되지.
그 뭔 헛소리야, 그거는. <laughs>
<laughs>
여보가 말한 거다. 타고 다녔다는 게 저거 말한 거 같은데?
어, 동그란 거 왜 이렇게 많아? 쟤네한테 안 붙어야겠다.
아, 여보 어디야? <laughs> 여기 구체가 죽어있어. 어, 얘한테서 원소 태클이랑 오일 고철 전자장치 나와. 응, 여기 또 있다. 얘 자주 죽어있네? 얘 여기 되게 약한 존재인가 보다. 여기 또 죽어있어. 얘 되게 여기서 최하급 존재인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얘네들이 얘 싸워서 주-, 이기면은 가죽이 하나 뺏어야겠다. 아! 아! 난 안녕.
비다. 안녕. 그, 여보 가죽 초?
이거 봐, 여보, 나는 이거 본 거지, 아까.
어머머머, 얘네, 얘네 동그라미.
<laughs> 얘 감독관에서 봤던 애들 아니야?
그니까, 봤잖아. 내, 어, 어, 잠시만.
와, 변신한 거 봐.
어. 엄마, 엄마, 엄마.
어? 얘는 우리 공격 안 하고 얘네도 공격하는데? 도와주자.
어, 우리 공격 안 한다. 어.
아니, 딜로포 조심하고. 딜로포!
응,
도와주세요, 동그라미! 딜로포 좀 죽여주세요. <laughs> 유인해줄게. 그렇지, 잘한다. <laughs> 어딜 도망가. 근데 보디가드 오, 새로 태어나자마자 내 보디가 생겼어. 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응.
그렇지. 아, 잘했어. 나이스. 가죽 잘 먹을게.
훈남미루.
고마워. 반가웠어. 고마웠어. 일단 일로 가자. 우리 집터를 구해야 돼, 나나. 좀 땅 평평하고 물도 있고 주변에 자원도 많은 데를 찾아야 돼.
음, 예스.
여기 오벨리스크 찾아가지고 우리 애들 데려와야 되는데. 그래야 빨리 빨리 발전할 텐데. 그치?
응.
어, 나 저거 이거 이거 봐봐.
어, 뭐야?
되게 멋있게 생겼지?
이름 뭐야? 별로야. 이름 뭐야?
얘는 기계인가봐.
엠포서.
엠포서야? 엠포서네.
엠포서.
일단 집부터.
음, 알겠어. 여기 어때?
여기, 여기 넓긴 한데?
이 정도면 평범한 거지?
나 이거 씨씨, 시티 터미널?
어, 그러네.
어, 여보.
시티터미널이네.
여보, 이게 오벨리스크인가봐. 여기 생물들 다 있어.
왜, 왜, 오백. 아, 생물들 꺼내줘, 꺼내줘.
우리 생물들 지금 다 있어. 일단 우리 날,
우리 여기서, 우리 여기서 터 잡자. 어.
일단 우리 날 것부터.
응.
아, 나른 핀핀이 오랜만. <laughs>
아, 대박. 대박. 내 이쁜 핀핀이. 아, 진짜 이쁜 핀핀이. 내 핀핀인데.
아, 나른 핀핀이 되게 오랜만이다. 야, 이제, 이제 우리 갑자기 강력해졌는데?
너무 이쁘지?
너, 너 누구야?
어. <laughs>
<laughs> 일로와. 너 왜 이렇게 돌아다녔어?
엠포사, 엠포사 죽였어, 너가.
어, 뭐야?
엄마.
뭐야?
뭐야?
어, 여기 어때?
응, 좋아, 좋아.
여기 뭔가, 뭔가, 이거 우리 다 벽으로 막자, 이거, 이거.
아, 그래, 그래. 이 바닥 이렇게 된 상태로?
여기, 여기 다 벽으로 막고, 어, 여기 게이트 짓고.
그래, 그래.
어, 이거 뭐야? 나 방금 뭐 봤어?
못 봤어.
뭐 조그만 거 날아다녔는데? 어, 잘못 봤나?
좋다. 오랜만에 처음으로 돌아가니까.
처음으로 돌아간 건 좋은데 자꾸 벌레들이 쫓아와.
어, 맞아, 맞아.
A few moments. Nope. Two thousand years later.
난 여기 있어. 난 이거 선물. 옷도 지 거만 입은 거 봐. <laughs> 와, 자기, 자기만 옷, 자기만 옷 챙겨 입은 거 봐.
아니, 구한 거.
나는 이렇게 알몸으로 열심히 공룡 정리하고 이렇게 집, 집 짓고 했는데 혼자 옷 입는 거 봐. 우리 라그나로크부터 에버레이션까지 케임했던 공룡들. 일로 와, 따라와봐. 여기 이렇게 쭈르륵 있어.
음, 음.
웅장, 웅장하다, 웅장해.
쭈루루. 완전 많다. 아, 진짜 이럴 때가 제일 기분 좋아.
그리, 그리고 일로 와봐.
응.
부잣집의 상징 니코니코니 저 위에 올라왔어. <laughs>
<laughs> 왜 올려놔?
응. 그리고 여보, 우리 아까 그 엠포서, 엠포서 있잖아.
진짜.
그 설계도 어디 갔어?
응.
여보한테 있어?
나한테.
그 이거 봤어? 여기 안에? 엠포서 만들 수 있어.
음, 여기 설계도 다 넣었어.
여보 언제 이렇게 많이 모았어?
가지고 있는 거 다 넣었어.
원시 버려.
많이, 많이 돌아댕겼어. 알았어.
저거 우월만 챙기자.
<laughs>
우월. 우리 칠십삼밖에 안 되네.
알았어.
더 높은 거 찾아보자. 엠포서.
그래.
그리고 저거 만들려면 폴리머 필요하네. 아, 재료 봐, 미쳤네. 폴리머도 빨리 발전해야겠다. 난 일단 엠포서 원, 설계도부터 구하자.
저기 있다. 몇 렙이니? 오십 렙 저리가. 그래도 얘를 죽여야. 백육십 좀 괜찮다 얘는.
백육십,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는.
음. 일단 여보 도면 챙겨.
응.
어! 이백구십!
왜, 왜? 대박.
이백구십도 한 방이구만. 오일, 스탈, 티끌. 오일 됐고, 티끌, 티끌, 아이씨, 철죽. 음, 폴리머가 이천육백사십사 개 필요한데?
크리스탈도 많이 필요하고. 폴리머 어떻게 해? 폴리머 어떻게 만드는 거지?
흑요석이랑 그거 시멘트 풀. 여기 흑요석 어디서 가지?
흑요석 본 적이 일도 없는데? 그렇게 돌아다녀.
일단 나 제작기랑 그거 만들고 있을게. 빨리, 빨리 발전해야겠다.
응,
A few moments later.
여보,
응,
이거 지금 폴리머가 들어가는데 여기도
응,
나 폴리머 어디서 구하는지 찾아보고 올게.
응,
여기 익스팅션 오염된 공룡인데 오염된 피부가, 오염된 공룡 잡아서 나온 피부가 그 폴리머 대체품이래.
응, 응. 그래, 그래.
오- 오염된 애 잡으러 가자. 어디 갔지? 우리 핀? 됐다. 너네 오염되었니? 음, 깨끗한 아이라고.
질문이라고 하세요. <laughs>
너 오염된, 음, 깨끗한 렉스군.
더 멀리 가야 되지 않을까?
여기 있다. 감염된이구나. 감염된.
음.
감염된 족밥이구만.
어, 오염된 도 있어. 감염, 감염된 도 있고, 오염된 도 있어.
어, 그러네?
얘도 오염된 딜로포사우루스.
근데 얘도 감염된 결절 똑같은 거 주는데?
아, 나 그거 감염된 결절 내 그거 있는데? 내 거에? 열여덟 개.
어이, 뭐야?
엄마, 엄마!
애벌레 개커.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커진다.
가스백이래. 가스백?
가스백?
뭐 하는 애니, 너?
기절템, 기절템이다. 이거, 이거 나중에 잡으러 오자. 일단, 걔부터, 엠보사부터.
그래.
여기 있다, 가면 돼. 나와, 타 빨리.
응.
우리 가스백 때리지 마.
어, 날라갔어. 가스백 날라갔어. <laughs> 저게 뭐야?
헐. 풍선인데, 풍선?
<laughs> 뭐야? 미루 왜 그래?